9월 4일 김희재 가수가 감포읍과 함께하는 문화예술 르네상스 공연에 출연했다. 경주에서 문화소외 지역을 대상으로 문화예술 르네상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9월 초의 태양은 8월과 진비없이 뜨거운데 한낮에 13시 태양이 가장 장렬할 시간에 바닷가에서 천막도 없이 관객을 아니 지역민을 위한 공연이라니 무대 앞 관객석에 검정색 간이 천막이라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화면으로 보아도 그 열기가 느껴지는데 우리 희랑님들 의연하게 태양을 머리에 이고 모든 가수들에게 호응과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사실 한낮에 김희재 무대는 빛나는 김스타 미모를 보기에는 안성맞춤이다. 밤에는 아무리 조명이 비춘다 해도 어두워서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낮에는 빛나는 피부에 보석 같은 눈동자, 오뚝한 콧날에 오마주마 예쁜 말만 골라하는 입술까지 얼마나 멋지고 잘생겼는지 모른다. 언젠가 김축제도 한낮에 공연을 열었는데 자연광 아래 태양보다 더 빛나는 별이 여기 있구나라는 생각에 하염없이 무대를 응시한 기억이 있다. 그날도 햇볕이 무척이나 따가웠지만 그럼에도 모든 것을 덮고도 여력이 있을 만큼 눈과 귀가 즐거운 시간이었다. 그래서 김희재 낮 공연은 무조건 가야 하는데요. 지역민을 위한 공연이라 유튜브 실황 중계가 없으면 어찌하나 했는데 다행히 안방에서도 댓글도 달면서 응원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더운 날씨에도 옆집 오빠가 감포항을 사뿐히 날았습니다. 퍼포먼스 너무 예쁜 김희재 가수 우양호 일이 멋져서 김천포도축제에서 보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